안녕하세요, 스타일매니아입니다. 저희가 저번 시간에는 썬팅 그리고 피피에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근데 오늘은 그 모든 것을 한꺼번에 할 수 있는 신차를 뽑았을 때 꽃이라고 불리는 신차 패키지라는 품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신차 패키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차 패키지란 우리가 신차가 출고되었을 때 처음에 하는 작업들을 의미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새는 썬팅하러 갑니다라는 말보다는 신차 패키지를 하러 갑니다라는 말이 많을 정도로 그 작업에는 기본적으로 신차 검수, 그리고 썬팅, 피피에프, 블랙박스 등 패키지로 묶여있는 그런 좋은 아이템들, 그리고 필수적으로 시공을 해야 되는 품목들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어, 개인적으로는 사실이 아닙니다. 인터넷에는 항상 그런 말들을 많이 쓰시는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 신차 패키지란 신차를 구매하면서 제일 사람들이 욕을 하는 게 신차 검수라는 겁니다. 그렇게 꼼꼼하게 봐서 뭐 할 건데, 이런 말들을 많이 하시면서 좀 부정적인 시각이 정말 많은데, 우선은 가격적으로는 되게 합리적인 패키지로 묶음 상품이고, 신차 검수라는 거는 먼저 필수적으로 하는 요소입니다. 이 신차를 샀을 때 검수를 해야 되는 것 때문에 부정적인 시각은 입장을 바꿔서 생각해 본다고 하면, 내가 차량을 구매했을 때 그 차량이 내 차라고 가정했을 때 과연 그 차량을 구매하시는 손님께서는 대충 보실 건가요? 차가 한두 푼짜리도 아니고 비싼 금액에 차를 구매를 하는데, 우선은 패키지에 묶여있는 작업들보다는 검수라는 부분에 대해서 체킹을 하고 넘어가는 것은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부분들을 모르고 넘어갈 수도 있기 때문에 신차 패키지라는 단어 중에 신차 검수는 꼭 필요한 품목입니다. 제가 신차 패키지의 일 세대입니다. 음, 이 패키지라는 거는 말 그대로 썬팅이나 블랙박스, 피피에프, 유리막 코팅 이런 거의 묶음 상태를 신차 패키지라고 불립니다. 근데 왜 조금 더 저렴하냐, 그리고 왜 좀 더 가격이 합리적이냐 라고 말씀을 주시는데, 예전에는 한 오 년에서 십 년 정도 전만 해도 썬팅 따로, 블랙박스 따로 가격이 비쌌습니다. 근데 이 썬팅과 피피에프, 유리막 코팅 이런 시장이 너무나 포화가 되면서 경쟁이 붙었습니다. 그래서 합리적인 금액에 썬팅, 피피에프, 블랙박스 이런 부분들을 묶어서 조금 더 할인을 폭을 많이 늘려서 시공을 해드리고 서비스를 많이 드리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아닐까. 그리고 두 번째는 요새 많은 고객님들께서 정말 바쁘십니다. 바쁘신데 꼭 품목을 한 개, 한 개, 한 개씩 여러 군데를 다녀서 시공을 받게 되면 그만큼 시간적인 로스 타임도 많기 때문에 한 곳에서 각각의 전문가들이 분야에 위치하고 있는 그런 샵에서 한 곳에서 시공하는 부분을 더 많이 선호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차 패키지란 편하고 더 가격이 조금 더 저렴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어, 이 신차 패키지도 기본적인 신차 패키지는 썬팅과 블랙박스, 유리막 코팅, 그리고 PPF 생활보호 패키지라는 품목이 기본 품목입니다. 막 썬팅을 하거나 딜러표, 인판인 경우가 아니고 프리미엄 샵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일 박 이 일 정도 소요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썬팅을 한 시간 만에 끝내는 게 아니라 좀 더 시간이 걸리고, 유리막 코팅이나 아니면 PPF 생활보호 패키지, 블랙박스 같은 품목들도 시간이 조금 더 소요가 되기 때문에 일 박 이 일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피피에프가 포함된 신차 패키지 같은 경우엔 이 박 삼 일에서 길게는 일주일까지도 소요가 될 수 있는 점입니다. 차량마다 구매하는 뭐 구매 방식이 너무 다르기 때문에 평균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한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 정도까지는 충분히 받으실 수 있다고 보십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딜러분들께서 나는 어느 정도의 필름, 어느 정도의 제품을 시공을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라고 하시면 개인적으로는 비추천합니다. 왜냐하면은 저번에도 얘기했듯이 차량, 내 차는 비싸게 주고 했는데 이거를 너무나 스피드하고 빠르게 퀄리티가 나오지 않게 하는 이유, 간단하게 딜러분들이 작업하는 그 업체들은 차량의 대수 그리고 시공의 속도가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야 하루하루 일, 일을 했을 때 내가 벌어갈 수 있는 마진 구조가 생성이 되는데, 너무 빠르게 하다 보면은 내 비싼 차가 막 하게 되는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은 퀄리티가 저하됩니다. 딜러표 서비스는 정말 추천하지 않습니다. 내 차는 비싸니까, 그리고 소중하기 때문에 좀 더 정확한 시공, 십만 원을 더 내더라도 천 원을 더 내더라도 좀 더 정확하고 그 제품의 백 퍼센트의 효능을 낼 수 있는 샵에 가서 시공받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아, 신차 검수 이 부분이 제일 신차 패키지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저희가 작업을 잘하든 못하든 이건 두 번째입니다. 국산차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에서 제조를 해서 캐리어로 직접 매장으로 탁송 신청을 하게 되면 차량이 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바로 수정이 가능하고요. 임시번호판이라는 게 달려있고 자동차 등록을 좀 이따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내 차에 대한 데미지라든지 아니면은 뭐 문제가 있는 부분들을 체크를 해서 빠르게 수정을 할 수 있습니다. 왜 이게 꼭 중요하냐? 이 티비에도 나오고 현대자동차라든지 뭐 외국이라든지 문제가 된 그런 영상들도 많이 보셨을 거예요. 내 차가 데미지가 있는 차를 고객님들께서는 받기 원하십니까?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십니다. 좀 더 깨끗하고 완벽한 차를 누구나 받기 원하기 때문에 신차 검수는 꼭 필수적으로 받으셔야 됩니다. 신차 검수를 정확하게 하기 위해선 저희 같은 맨날 보는 사람들이 봐드려야 조금 더 정확하게 볼 수 있고 그 문제점에 대한 해결 방안도 제시를 해드리기 때문에 내 차량을 신차를 구매했을 때 조금 더 제일 중요한 첫 번째 순서라고 생각합니다. 신차 검수는 저희가 그 차량을, 고객님 차량을 맘대로 운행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장면의 상태, 그리고 유리의 기스, 뭐 실, 가죽의 데미지, 이런 외관이나 내관, 그리고 각각의 부품에 대해서 하자가 있는 부분이 일 차적으로 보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전자장비가 잘 작동이 되는지, 그리고 진단기를 꼽거나 아니시면은 경고등이 발생하거나 이런 부분들까지 체크를 하고 있고, 또한 누유가 있는지 없는지 이런 부분까지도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말로 설명드리기보다는 저희 스타일매니아의 신차 검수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은 도장면에 핀홀, 공기방울이라든지 아니면 더스트, 이런 부분은 기본적으로 고객님들이 보기 어렵지만 확인할 수 있고요. 외관이 약간 찌그러져 있다거나 울렁울렁하게 살짝 들어가 있다거나 이런 부분들이 가장 많이 있습니다. 또한 실내에 가죽들이 까져 있는 경우, 내장재 부품이 데미지가 있는 경우, 정상적으로 전자장비들이 작동하지 않는 경우들이 가장 많습니다. 우선 국산차 같은 경우는 국내에서 생산을 하기 때문에 각각의 네트워크가 형성되어 있는 서비스 센터, 공장으로 직접 차량이 다시 이동을 해서 도색을 한다거나 제품에 대한 실내 부품들을 교환한다거나 바로바로 조치를 받으실 수 있고요. 수입차 같은 경우에는 도색 또는 뭐 외판을 교환한다거나 이런 부분들은 어느 정도 빠르게 받을 수 있지만, 부품이 없는 경우 실내 부품들이라든지 전자기기에 대한 부품들은 조금 운행을 하시다가 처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러한 부분들 때문에 또한 문제가 생겼을 때 인수거부라는 것도 있습니다. 도장면이 까졌을 때 내 부품을 교환할 수 없는 누유라든지 주행에 대해서 문제가 있는 부분들, 그런 차들은 인수 거부라는 걸 할 수 있고요. 제가 기억에 남는 차량 한 가지가 있는데 그 차량이 왜 기억이 나냐면 다른 매장에서 신차 패키지를 진행을 하셨고 저희 회사에 피피에프를 하러 왔는데 차량이 안타깝게도 외관이나 내관, 가죽이라든지 이런 상태는 모두 양호했습니다. 근데 누유 체크를 안 했었던 것 같습니다. 어떻게 됐냐면은 미션 오일 주르륵 주르륵 새는 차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고객님께서는 미션을 교환받으신 게 아니라 차 자체를 인수 거부하고 교환을 신차로 받으셔서 저희 회사에서 신차 검수까지 다 받고 출고하신 고객님이 있습니다. 우선은 국산차가 정말 많이 발견이 됩니다. 우리가 차량을 어, 수입차 같은 경우에는 해외에서 제조해서 우리 대한민국으로 수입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이 다시 수리가 돼서 해외로 나가고 이러면은 원가가 너무나 많이 들어갈 수 있고 비용 지출이 많아집니다. 근데 국산차는 우리나라에서 만들어서 우리나라에 유통하기 때문에 그런 저렴한 부분들이 많아, 많이 있고요. 조금 더 에이에스 센터망이 좀 더 많아서 실질적으로 대한민국 소비자들을 약간 음, 테스트라는 느낌으로 많이 인식을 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 국산차 중에서 가장 많은 차 같은 경우는 모닝, 그리고 캐스퍼, 이런 소형차들입니다. 그 이외에 가장 지옥이라고 불리는, 그냥 이 정도면은 그냥 인수해야 돼, 그냥 타야 돼 라고 하는 차는 극악무도한 테슬라가 있습니다. 테슬라는 기본적으로 단차, 도장면 그 철판과 철판이 맞물려 있는 그 단차를 얘기하는데 이 단차가 기본입니다. 막 이렇게 틀어져 있는 것도 기본으로 타야 되는 차입니다. 그리고 카이엔 같은 경우엔 멀티태스킹이라든지 이 내비게이션, 블루투스를 담당하고 있는 피씨엠이라는 결함이 있고요. 또한 제네시스 같은 경우엔 앞뒤 범퍼의 색깔이 완벽하게 다른 결함들, 각 차종들마다 조금 더 많이 발생하는 결함들이라든지 문제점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테슬라 그리고 국산차 중에 소형차들, 그런 문제점들은 각종 차량의 동호회 또는 그 차량을 많이 시공하는 업체를 서칭하신다고 하면 좀 더 신차를 구매하시면서 정보들을 많이 얻으실 겁니다. 실질적으로 필드에서 테스트를 해본 제품이 아닌 품목들도 많습니다. 신차 패키지 샵들, 좋은 필름들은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전혀 되지 않고요. 아무데나 박아서 합니다. 그냥 물락스만 뿌리는 경우도 많습니다.
새 차를 새 차답게 스타일매니아.